안녕하세요. game 소리의 근이입니다. 이번에 알아볼 주제는요, 콜 오브 듀티 2와 콜 오브 듀티 월드 워 2를 비교하는 주제입니다. 콜 오브 듀티 2는 2005년에 출시된 게임이고요. 콜 오브 듀티 월드 워 2는 2017년에 출시되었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콜 오브 듀티 4 모던 워페어 아시죠? 현대전이라는 소재를 시리즈 최초로 차용해서 게이머들한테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었던 명작이죠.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인피니티 워드가 만들었죠. 인피니티 워드가 2005년에 제작한 콜 오브 듀티 2는 성공적이었던 콜 오브 듀티 첫 번째 작품 바로 다음에 나온 작품이에요. 콜 오브 듀티 제작진들부터가 메달 오브 아너를 만들던 사람들이라 모던 워페어인 4편이 나오기 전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배경도 원래는 2차 세계대전이었죠. 콜 오브 듀티 2도 그중 하나고요. 우월한 그래픽과 사운드를 앞세웠고 게임성은 크게 특별한 것은 없었지만 재미만큼은 최고였어요. 그래서 좋은 평가를 받는 것은 당연했고 타임에서 선정한 최고의 게임 50개 중에 한 개로 선정되기도 했죠. 싱글플레이 캠페인은 소련군, 영국군, 미군 캠페인으로 이루어졌고요. 배경도 러시아의 스탈린그라드, 아프리카 전선, 노르망디 상륙작전부터 독일로 진격하는 유럽 전선이 있었죠. 콜 오브 듀티 월드워2는 어드밴스드 워페어를 제작한 슬래지해머에서 제작했어요. 당시에 반복된 미래전 배경의 콜 오브 듀티 출시로 팬들의 불만이 많아지자 방향을 바꾸어 다시 2차 세계대전 게임을 만든 거예요. 2차 세계대전 마지막 콜 오브 듀티 게임이었던 월드 앳 워 출시 이후 9년 만이었죠. 노르망디 상륙작전, 그 중에서도 가장 치열했던 오마하 해변 상륙을 그려낸다고 해서 많은 기대를 받았었죠. 콜 오브 듀티 2와는 달리 등장인물들의 비중이 높고요. 스토리도 미군인 주인공을 따라가요. 그래서 주인공 분대와 엮이지 않는 소련군과 그리고 영국군으로 플레이하는 장면은 없어요. 중간에 프랑스 레지스탕스인 루소로 플레이해볼 수는 있지만요. 몇 가지 장면들은 너무 진부하고 오버스럽다는 평가를 받았고요. 캠페인이 너무 짧다는 비판을 받았지만 캠페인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괜찮은 게임성을 가지고 있고 분위기에 맞게 그래픽 색감도 칙칙하고 콜 오브 듀티 게임이지만 동료와 협력하는 요소를 넣거나 나치를 위장하여 적 수뇌부에 잠입하는 독특한 미션을 집어넣는 등 새로운 시도도 했고요. 콜 오브 듀티 첫 번째 작품처럼 체력바가 돌아오기도 했죠. 두 게임 모두 노르망디 상륙작전 챕터가 포함되어 있어요. 콜 오브 듀티 2는 푸앙트 뒤 오크 상륙을 그리고 있고 콜 오브 듀티 월드워2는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에서도 등장했던 오마하 해변 상륙을 다뤘죠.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한번 봅시다.
Taylor, get up this rope to the top of the cliff! We gotta get up there and take out those coastal guns!
Stop holding up the line! Keep moving!
Cover me, I'm reloading!
The tide's moving in! Find the rope and get up there!
Cover! Go up the cliff! Get up there! Go, go!
I'm tired of staring at your ass! Get up!
Toggle rope! Bring up the toggle ropes!
Let's go get the bastards!
Go, go, go! Cut him down! Sergeant Randall!
God damn it! 200 yards! 20 seconds! Same plan! Get to the seawall!
Couples it, James! Get the Bangalore to the wire! Fast! Everybody ready! Here we go!
Drop the ramp! There's no cover!
That was an order, goddammit! Drop it!
Over the side! Get your head down and keep moving! Daniel, on me! Take the Bangalore and get to the seawall! We have a clear path to the bunkers! Daniels, this is what you trained for! Now pick up that banger!
You can do this! Yes, sir! Oh, Jesus.
Hurry before they reload! Move it!
Daniel, this way! Hurry! These MGs are killing us! Get off the beach! Now go breach that wire! Daniels! Use the banger! I'll cover you! After we breach, keep pushing towards the bunker! We're almost there! Pull it! Pull it! Fire in the hole! Come on! Weapons ready! Attack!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Push forward! Into the trench! Hurry!
둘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어떤 게임이 더 마음에 들었나요? 콜 오브 듀티 2? 아니면 월드워2였나요? 저는 콜 오브 듀티 2가 더 훌륭하게 장면을 풀어나갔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도 월드워2가 출시되었을 때도 훌륭하게 2차 세계대전을 그려냈던 전작들과 달리 가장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오마하 해변을 배경으로 했음에도 전장으로서의 비참하고 장렬한 분위기가 없다고 많은 사람들이 비판했었고요. 이번에는 월드워2의 오마하 상륙작전 장면이 왜 임팩트가 없었는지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어째 두 번 연속으로 까는 영상만 찍네요. 이 편에 비해 월등히 좋은 그래픽과 애니메이션을 가진 월드워2지만 뭔가 노르망디 상륙작전만큼은 알맹이가 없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 편보다 못하다는 느낌이 들게 만든 이유는 딱 두 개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월드워2의 사운드가 좀 약했다는 거예요. 그래픽도 중요하지만 장면의 분위기를 형성하는 데에는 사운드가 엄청 큰 역할을 차지해요. 코미디 프로그램에서는 장난스러운 배경음악을 깔고 웃음소리 효과음을 집어넣고, 공포게임에서는 소름이 돋게 하는 여러 효과음들을 집어넣듯이 말이죠. 적절한 사운드들을 잘 배치해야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장면을 만들 수 있어요. 콜 오브 듀티 2는 이를 훌륭하게 수행했어요. 굉장히 큰 볼륨으로 총소리나 병사들의 절규와 같은 전장의 소리를 들려주고요. 배경음악은 없지만 이 때문에 플레이어가 직접 그 현장에 가있는 듯한 현장감이 배가 되죠. 월드워2는 사운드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약해요. 사운드가 맥이 빠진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 장면의 사운드도 좀 약하다고 느껴져요. 일단 소리가 너무 절제되어 있어요. 기관총 소리도 작고 포탄이 폭발하는 소리도 비교적 작을 뿐더러 병사들의 절규 소리가 잘 들리지도 않아요.
둘째로는 플레이어가 위험에 비교적 적게 노출돼요. 위험에 적게 노출된다는 것은 플레이어가 위험한 전장을 그만큼 덜 체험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체험은 게임의 몰입감을 부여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체험이 많을수록 플레이어가 게임 속에서 직접 모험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죠. 콜 오브 듀티 2에서 플레이어는 배에서 내리자마자 완전 무방비 상태에서 총알이 날아오는 적진을 향해 달려가요. 절벽 위에서 쏘는 적 몇 명을 처리하고 절벽 위로 올라가죠. 절벽 위를 다 올라가도 여전히 위험은 도사리고 있어요. 사방에서 탄환이 날아오고 저쪽에서는 또 포탄이 날아오죠. 독일군들이 강렬하게 저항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월드워2는 이런 게 좀 약해요. 해변에 상륙하는 컷신을 보고 나서 실제 게임 자체는 엄폐물에서 시작을 하죠. 벙커에서 날아오는 총알을 피해 엄폐물과 엄폐물 사이를 오가며 전진해야 돼요. 동료를 따라 엄폐물 사이사이만을 이동하기만 하면 별 문제 없어요. 컷신을 지나면 QTE가 진행이 되고 그 QTE 이후에는 비교적 안전해져요. 게임의 첫 번째 미션이라 플레이어가 게임을 적응할 수 있게 비교적 쉽게 만들었겠죠. 그래서 그런지 2편과는 달리 독일군이 처절하게 저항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진 않았어요. 컷신은 게임을 좀 더 영화적으로 만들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장치예요. 게임을 드라마틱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컷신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플레이어가 죽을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컷신을 감상하게 하죠. 2편에서는 시작 부분의 컷신을 제외하고는 컷신 없이 게임이 끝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항상 위협에 노출되어 있다는 느낌을 줘요. 긴박감이 형성이 되죠. 물론 좋은 의미에서요. 게임하는 사람들이 게임에 몰입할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월드워2에서는 컷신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처음 배에서 내리는 장면부터 첫 번째 엄폐물로 가는 것부터가 컷신이고요. 짧은 거리를 뛰어가서 철조망을 폭파시키는 부분도 컷신으로 이루어졌어요. 마지막에 친구인 저스맨을 구하는 장면도 좀 과장되었죠. 이벤트 영상을 보는 느낌이지 내가 직접 위험에 뛰어 들어간다는 느낌은 상대적으로 적었어요. 2편은 컷신이 하나밖에 없지만 플레이어가 배경에 효과적으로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월드워2에서는 그게 좀 많이 사용되어서 플레이어가 직접 게임에 개입하는 장면이 상대적으로 줄어들었죠. 월드워2 노르망디 상륙작전 장면이 왜 2편만 못했는지에 대한 제 의견을 전해드렸습니다. 비록 제가 계속 욕했지만 월드워2는 괜찮은 게임이에요. 뭐 계속 나오는 미래전 배경이 질리기도 했고, 그리고 2차 대전 콜옵이 그리워져서 월드워2가 나왔을 때 엄청 반가웠고, 그리고 정말 재미있게 했어요. 이번 작품이 슬래지해머의 첫 번째 2차 대전 콜 오브 듀티잖아요. 이 정도면 꽤 멀쩡하게 뽑힌 거예요. 다음 작품이 더 발전해서 나온다면 좋은 작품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슬래지해머가 세계대전 콜 오브 듀티를 한 번 더 내주었으면 좋겠어요. 와, 근데 다음에 나올 콜 오브 듀티는 슬래지해머가 제작하는 거잖아요. 다음 콜 오브 듀티는 어떤 게 나올지 진짜 궁금하긴 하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근이었습니다.